네, 안녕하세요. 퍼펙트코인입니다. 네, 현재 시각 유월 구일 오후 열두 시 삼십일 분 지나고 있고요. 자, 이제 쉬는 날도 끝났으니까 다시 집중해서 돈 벌어야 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예, 물론 남들 쉬었던 지난 휴일에도 돈 벌기가 너무 좋은 시장이었는데요. 그래서 당장 현충일을 포함한 지난 주말 동안 제가 대응한 종목들부터 보여드린 다음에 정보방 입장 방법 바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유월 오일 버추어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수익, 다음날 현충일에는 아이콘이 무려 이십팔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가 이십삼 퍼센트 수익, 자, 마지막으로 현충일에 매수한 이 애니메 코인이 십칠 퍼센트 수익. 자, 여기까지 이렇게 남들 쉬는 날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한 결과 단 다섯 종목만으로 백 퍼센트 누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충일에 말씀드렸던 요 비트코인 기억하실 텐데요. 예, 매수한 이후로 이 퍼센트가량 수익 중인 모습이죠. 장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대응 과정 전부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이어서 오늘 제가 매수할 종목 소개해드린 다음에 정보방 입장까지 빠르게 도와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제가 새롭게 매수할 종목은 바로 요 아이콘 코인입니다. 자, 이 아이콘 코인은 제가 정확히 일주일 전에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영상 앞부분에서 보셨다시피 무려 이십팔 퍼센트라는 수익 실현했었죠. 예, 그런데 이번에 제가 딱 원하는 추가 상승 조건이 충족되어서 예, 아침에 급하게 담아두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이 아이콘 매수 근거를 쉽고 짧게 설명드릴 거니까 예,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예, 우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저 이백십 원 매물대까지 무조건 상승한다고 말씀드렸고 그 결과도 뚜렷하게 보이시죠? 그렇게 이백 일 이평선까지 위로 안착해 주면서 다음 목표인 이백오십 원 여기 매물대를 향해 꾸준하게 상승 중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아래쪽 거래량도 보시면 최근 상승 과정에서 폭발적인 추가 매수세가 들어와 주었고 결국 오 일 이평선과 이백 일 이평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평선 골든 크로스까지 목전에 앞두고 있는 만큼 지금의 상승 추세에 대해 완벽한 굳히기 단계가 끝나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결론적으로 제가 지금 이 가격대에서 다시 매수를 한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강한 확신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관점상으로는 이백오십 원 부근 매물대까지 빠르면 오늘 밤 안에 매우 높은 확률로 이렇게 쏠 수 있다고 판단되고요. 그 과정에서는 당연히 추가 매수세도 끊임없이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된 다음에 다음 매물대인 이백구십 원, 자, 여기 부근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예, 엄청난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요즘 시장도 어려운 만큼 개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도움될 만한 게 없을까 고민한 결과 지금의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예, 제가 투자하는 종목부터 매수 매도 타이밍과 대응 방법 등등 참고하실 수도 있도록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제가 매수한 요 아이콘의 투자 과정과 매도 타이밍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